웃기는 역사가 압록강 변에도 있다 하여 오녀산성으로 갑니다. 한국인이 중국 여행 중에 많이 찾는 유명한 유적지 오녀산성입니다. 중국에서는 고구려의 첫째 수도 졸본성이라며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였습니다. 오녀산성은 중국 랴오닝성 환인시 오녀산에 있습니다. 오녀산성이 고구려 도성인가를 논하기 전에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에서 찾은 공통점은 첫째, 식수 등 강물이 충분해야 하고, 둘째, 비옥한 땅이 있어 인구가 조밀해야 하고, 셋째, 사통팔달 장사길이 있어 과학기술 정보 축적이 가능한 곳인데요. 고대 왕국은 이런 곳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오녀산성은 도성이 아닌 이유 첫째가 물이 도성에서 쓰기에 부족합니다. 저수지가 아니고 연못 수준입니다. 오녀산성은 도성이 아닌 이유 둘째가 산성이 있는 환인지역은 장백산맥이란 산악지대이므로 옛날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아 백성이 부족해서 나라를 세울 수 없었습니다. 오녀산성은 도성이 아닌 이유 셋째가 사방으로 교통이 불편하고 북쪽 시베리아와 동쪽 연해주는 사람이 없어 통상시장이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서쪽에 있는 북경과 비교할 때 변방마을 정도입니다. 오녀산성은 도성이 아닌 이유 넷째가 산성에 오르는 서쪽 구백구십구 개 계단은 천구백팔십육 년 송신탑을 세울 때 리프트 레일을 설치하여 물품을 끌어올리던 길인데 오를 때 기어오르고 내려갈 때 굴러갈 위험 때문에 옛날에는 사람도 말도 통행하지 못했습니다. 오녀산성은 도성이 아닌 이유 다섯째가 오녀산성 석벽인데요. 이처럼 가공한 돌로 쌓는 기술은 적석총과 비교해보면 삼 세기 이후의 기술이므로 고구려 건국 때 쌓은 것이 아닙니다. 오녀산성이 졸본성으로 맞지 않는 이유는 첫째, 성 안에 물이 부족하고, 둘째, 산악지대이므로 인구가 부족하고, 셋째, 사방으로 교통이 불편하고, 넷째, 산성이 급경사로 통행이 어렵고, 다섯째, 다듬은 돌로 석벽 쌓는 기술이 삼 세기 이후이므로 졸본성이 아닙니다.
이런 오녀산성을 졸본성이라 하니 여러분은 지금 말 안되는 역사를 직접 확인하였습니다. 정말로 웃기는 역사입니다. 우리 국민의 인식 수준을 얼마나 얕잡아 보았으면 이럴까요? 정말 화가 날 일입니다. 혹자는 오녀산성 인근에 광개토 왕릉비가 있고 지안이 국내성인데 가까이에 졸본성이 있는 것이 당연하다며 학계를 옹호합니다. 필자가 지안이 국내성 아님을 증명한다면 그때도 오녀산성을 옹호할 수 있을까요?